아, 이제 여름이 왔어요. 너무 더워. 지금 카라반 세팅하는데 땀을 한 바가지 흘렸습니다. 바로 내려가서 골뱅이를 채취해 오겠습니다. 아, 이 딱 물에 들어왔는데 용천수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물이 진짜 얼음장입니다. 그리고 시야는 생각보다 잘 나와. 깨끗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물이 조금 흐려져요. 이게 용천수가 나와서 물이 흐려지는 거예요. 군소가 어디 있을까요? 생각보다 잘 안 보입니다. 군소들이. 원래 군소가 엄청 많거든요, 여기에. 용천수가 안 나오는 곳은 시야가 잘 나와요. 그래서 멀리까지 보이더라고. 근데 물고기는 한 마리도 없네요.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어. 자, 이게 바로 바다의 산삼 군소입니다. 자, 군소를 뜰채로 조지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지고 상당히 귀엽죠. 자, 일단 군소 한 마리 획득. 자, 두 번째 군소도 획득했습니다. 지금 한 마리 잡았거든요. 너무 작아. 큰 걸 잡아야 돼. 용천수가 안 나오는 곳은 물이 진짜 깨끗합니다. 거의 동남아 저리 가라예요. 얘는 군소알입니다. 얘는 군소알이에요. 자, 이 통발에 군소가 들어가 있네요. 남의 밥상이니까 건들지는 말고 넘어가겠습니다. 군소 가족 발견했어요. 1타 3피 획득했습니다. 자, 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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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 진짜 거의 머리만 합니다. 이게 카메라에 안 당기는데 실제로 보면은 진짜 거의 수박만 해요. 자, 한번 떠주고. 거의 방어력이 0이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와, 얘는 지금 알을 낳고 있었어. 심지어 얘네들이 개군소하고 참군소가 있거든요. 먹을 수 있는 게 개군소는 못 먹고 참군소를 먹으래. 근데 여기서 참군소가 뭔지 내가 알 수가 없잖아. 참군소는 보라색 피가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얘가 잡은 놈 중에 제일 커. 지금 거의 제 머리만 하거든요. <laughs> 제 머리만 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보세요. 임마 피 흘린다. 보라색. 보세요.
보이죠? 이마 지금 피 흘리는 겁니다. 그럼 얘는 먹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피에 독이 있대요. 이 독은 가열해도 독이 안 사라진대. 내장이랑 보라색을 잘 제거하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따, 미역 아주 줄기차게 먹고 있네. 나머지는 볼게요. 얘는 제가 보니까 색깔이 좀 다르잖아. 얘랑 얘랑. 지금 벌써 손바닥이 다 보라색으로 물들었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중에서 보라색 피가 나오는 걸 찾겠습니다. 일단 제 머리만한 놈, 이 놈은 지금 보라색 피를 흘리고 있어요. 뚝뚝. 그리고 얘 때려보면 보라색 피를 흘려. 근데 얘는 개군소 같아. 봐봐, 흰색 점액질이 나오잖아요. 그럼 얘는 개군소야. 그럼 얘는 못 먹어. 잘 가라. 그리고 또 얘 때려보면 보라색 피를 흘려야 되거든. 보라색 피를 흘리지 않는 걸 봐서는 얘도 지금 점액질이 나오거든요. 그럼 얘도 아니야. 그럼 나머지 얘 중에 있거든요. 찔러보면 나와. 고통을 받으면은. 어디 있니? 얘도 아닌 것 같아. 얘도 보라색 피를 안 흘려. 얘도 아니고. 얘는 이건 라면인가? 라면 끓여 먹을까요, 이거? 이거는 인간적으로 이건 못 먹겠다. 얘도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네요. 다 나머지 얘네들은 전부 다 개군소, 얘만 지금 참군소야. 다행히 참군소인데 큰 걸 구했어. 제 손바닥보다 더 커요. 얘네들은 다 살려주겠습니다. 와, 보라색 물이 어마어마하네. 얘를 지금 손질을 해야 되는데 입맛 보세요. 지금 생긴 거 기가 막히게 생겼습니다 진짜. 얘가 바다의 토끼라 그래요. 머리처럼 생긴 부분 보이잖아. 이게 토끼 귀를 닮았다 그래가지고. 자, 내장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면 이게 어디가 등이고 어디가 배 쪽인지 알 수가 없어. 여긴 것 같아. 이쪽을 좀 따볼게요. 손으로 따도 되나? 와, 지금 거의 물감인데? 물감을 지금 토하고 있습니다. 내장 나온다. 내장 보세요. 내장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거 노딱 붙겠는데? 와, 물에 한번 씻겠습니다. 이 보라색 기운이 있으면은 급성 알레르기와 간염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냄새는 약간 홍합 냄새 같은 게 나요. 아니, 홍합 냄새는 아니고 비린내인가? 제가 칼을 안 들고 와서 손으로. 약간 문어 같기도 해. 이거 보세요. 약간 전복같이 생겼기도 하고.
아, 이게 소금으로 씻어야지 잘 씻긴다고 해가지고 냄새는 좀 비린내가 많이 나긴 나요. 그래서 일단은 깨끗하게 씻고 얘를 데친 다음에 먹어보겠습니다. 얘를 잘 먹으면 문어 맛이 나고 잘 못 먹으면 타이어 맛이 난다고 하거든요. 문어는 먹어봤는데 타이어는 안 먹어봐서 타이어 맛이 어떤 맛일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제가 지금 씻어내고 있는데 검은색이 뭐가 막 묻어서 나와요. 이렇게. 이게 군소의 피부 같은데 씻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최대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군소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지금이 12시가 넘었거든요. 거의 1시가 다 돼가 한 끼도 안 먹었습니다. 맛있지 않겠어요? 이렇게 먹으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 손질은 잘 됐어요. 보세요. 꽤 커요. 이거 봐. 이게 뭐지? 어이씨. 계속 이게 아무리 씻어내도 검은색이 계속 묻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 면은 하얗고 등껍질 부분은 약간 새까맣습니다. 제 얼굴만 하거든요, 거의. 그대로 투하해 보겠습니다. 얘가 수분이 거의 70%로 이루어진 애라 가지고 삶으면은 엄청 작아진대요. 몇 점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잘 되고 있는 게 맞겠죠? 뭔가 하얀색 거품 같은 게 나오는데 두 번 정도 끓여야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냄새가 나요. 냄새가 그 해녀의 집 좋지 않아요. 타이어 냄새가 나는 것 같아. <laughs> 제가 일단 싫어하는 냄새입니다. 바다 냄새인데 그 고여있는 바닷물 냄새 있잖아. 이게 맛만 타이어 맛이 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이 냄새도 타이어 냄새가 나요. 일단 약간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축소가 됐거든요. 원래 손바닥만 했잖아. 거의 4분의 1로 줄어들었어요. 4분의 1. 내가 봤을 때 식감이 되게 좋을 것 같아. 식감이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진짜 쫄깃쫄깃한 문어의 맛이 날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됩니다 지금. 비빔면을 갖고 왔긴 하거든요. 근데 이 자고로 해산물이라는 게 저런 인위적인 향신료 있는 거랑 섞어서 먹으면 뭔가 진정한 그 특유의 맛을 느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씻고 뜯고 맛보겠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냄새는 좋게 말하면은 소라 냄새가 나고요. 나쁘게 말하면은 소라 화장실 냄새가 납니다. 골뱅이랑 비슷해. 느낌이 굉장히 쫀쫀해요. 얘를 타이어로 대체해서 써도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의 그 재질이야. 다른 유튜버 분들을 보니까는 이거를 뭐 요리를 해서 드시더라고요. 튀김으로도 만들어 먹고 무침으로 해 먹고 막 그런데, 그렇게 먹으면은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없어. 그냥 먹어야 돼.
대가리 같은데? 대가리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뒤쪽부터 꼬리부터 먹어볼게요. <laughs> 여러분, 아니 안 사라지는데요? 와, 제가 많이 삶아서 그런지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맛 자체가 없어요. 좀 비린 것 같기도, 비린 맛은 당연히 있지. 바다에서 방금 건졌는데. 다시 먹어볼게요. 이 지느러미 부분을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는 꼬리 쪽을 먹어볼게요. 뭐? 이걸 어떻게 먹는다라는 거지? 아, 이거는 뭐랑 요리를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를 제가 너무 크게 해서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오, 뭔가 그럴듯해. 야, 씨, 칼로 자르는데도 제가 지금 거의 2두에. 일단 비주얼 보십시오. 뿔소라 마냥 맛있게 생겼어요. 이걸 먹는다고? 잠깐만요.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잡아온 성의가 있는데 스펀지 같아요, 안에가. 여기 보면 약간 라텍스 밴드 제가 못 먹는 음식이 없는 놈인데, 제가 유격 훈련할 때도 진짜 이끼물을 마시면서도 2주를 버틴 놈인데, 와, 이건 진짜 힘드네요. 참군소가 한 마리만 있기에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군소 100g이면 서귀포 주민들은 다 드실 수 있을 정도의 양이 됩니다. 쫀득이랑 같이 먹으면 질긴 식감이 좀 덜하지 않을까요? 다행히 쫀득이는 허니버터 맛입니다.
쫀득이하고 군소하고 식감이 별반 다르지가 않아. 그러니까 쫀득이는 한 10번 씹으면은 그래도 목구멍으로 넘어가거든? 군소는 계속 씹어야 돼. 계속 씹는 거예요. 그냥 끝이 없어. 언제 끝날지 몰라. 껌인 것 같아요. 껌. 쫀득이에 얘를 제가 말아가지고 같이 먹어볼게요. 지금 제가 4점을 먹었는데 다 뱉었거든요. 그래도 제가 고생해서 주워온 보람은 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 제가 삼켜보겠습니다. 쫀득이를 이렇게 상추처럼 올리고 그나마 좀 야들야들해 보이는 거 얘를 이렇게 올린 후에요, 군소 김밥처럼 마는 거야. 만 상태에서 입으로 그대로 넣어보겠습니다. 내 이빨은 튼튼하다. 내 이빨은 군소보다 튼튼하다. 쫀득이하고 콜라보레이션이 되니까 뭐가 쫀득이고 뭐가 군소인지 몰라. 먹었습니다. 훌륭해! 이게 군소는 쫀득이랑 먹어야 되네. 아, 이제 알았어요. 현재 한 요만큼 남았는데 요건 제가 씹다가 뱉은 거고 얘네들이 새 거예요. 아, 배는 안 고프네요. 제가 지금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쫀득이 2점에 군소 1점 먹었지. 진짜 배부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요새 좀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군소 먹방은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군소는 제가 봤을 때 잡아서 드시는 거 별로 추천은 안 드려요. 고생하는 대비, 손이 이렇게 보라색처럼 물드는 대비 그렇게 맛은 있지 않다. 군소는 그냥 바다에서 잘 자생하는 걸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만 가야 될 것 같아요. 많이 힘드네요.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이 언덕을 지금 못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식겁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제발. 아.